선생님의 마음을 담아 엔이티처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원하는 대로 원클릭 수업 설계. 엔이티처에서는 선생님이 원하는 수업을 손쉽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수업 준비를 원하시면 미리 제공된 커리큘럼을 이용해 보세요. 나만의 수업으로 재설계하고 싶으시다면 수업 편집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수업 흐름에 맞게 목차를 변경하는 것은 물론 교과서 자료와 더불어 플러스 자료, 내가 만든 자료들도 자유롭게 추가하여 나만의 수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업 중에는 자유롭게 판서하고 다양한 수업 활동 도구를 활용해 집중력 높은 수업을 만들어 보세요. 내 마음의 쏙 AI 문제은행. 시험지 만들기가 힘드셨다면 AI 문제은행을 이용해 보세요. 단원 및 차시별로 맞춤형 문제를 출제하여 내 마음에 쏙 드는 시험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깊이가 다른 수학의 시간. 수학 선생님을 위한 웹진 수학의 시간. 주요 소식을 항목별로 구분하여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신 교육 트렌드는 물론 학교 현장의 수학 소식과 동료 교사의 노하우를 엔이티처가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려요. 한눈에 딱! 교과서 자료. 교과서 수업에 필요한 주요 수업 자료는 학기 준비 자료, 단원별 자료로 구분하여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또는 필요한 자료만 선택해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특별한 수업, 플러스 자료. 특별한 수업을 만들고 싶다면 플러스 자료를 활용해 보세요. 오직 엔이티처에서만 제공하는 부가 수업 자료가 가득합니다. 늘 선생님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마음을 담다. 엔이티처.